유화 말랑 김근성 선수가 LEC 로그팀으로 이적이 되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적 성사는 십일월에 완료가 됐었고요. 원래 계약 기간이 담원기아가 이천이십이 년까지였는데 빠르게 이적으로 좋은 팀으로 보내줬고요. 담원기아 대표님이 이적료를 받지 않고 로그팀으로 이적을 성사시켰습니다. 로그팀에서 앞으로 활약 기대가 되고요. 로그팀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멤버 중에서 인스파이어드 선수와 한스사마 선수가 팀에서 빠졌죠. 그러다 보니까 새롭게 합류한 콤프 선수와 말랑 선수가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하고요. 말랑 선수 인터뷰 제가 준비했거든요. 이거 보고 가시죠. 어, 근성아, 자다 일어났어?
아까, 아까 일어났어요.
어, 거기 숙소에 도착한 거야?
아침에 나 여기. 네.
어때? 숙소는?
또요?
음.
일단 넓은 게 좋고
아, 넓어? 와우. 그리고?
일 인 일 실에 컴퓨터 하나씩 있어가지고 솔랭을 여기서 하는 것 같아요.
오. <laughs> 예. 오, 그 팀 게임 할 때는 모여서 하고 솔랭은 그냥 자기 방에서?
네.
야, 개꿀인데?
네, 스크림은 그냥 회사 가서 다 같이 하고
괜찮네. 나쁘지 않네.
좋은 것 같아요.
어, 아니, 어제 연락했는데 너가 벌써 떠났더라고. 일찍 간 거야?
<laughs> 어제 아침에 와가지고. 네.
아, 어쩐지 연락이 안 되더라. 이제 너가 급히 가느라고 그 한국 팬분들한테 인사를 못 했잖아.
네.
그래서 간단히 너를 또 응원해주는 팬분들한테 간단한 인사말 정도 듣고 싶어서 연락했지.
어, 어, 이게 오랜만이라 일단 응원해주시는 팬분들은 항상 감사히 여기고 있고 해외 리그까지 보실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팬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음, 음, 아유, 충분히 볼 수 있지. LEC 많이 보니까 로그팀 또 작년 롤드컵 갔고. 야, 근데 한스사마 빠졌잖아.
네.
괜찮냐? 로그팀?
네, 콤프 이 친구도 제가 알기론 잘해서
어. 음, 신인 원딜이지 걔.
신인까진 아닐걸요?
음, 음.
엠에스아이 갔을 때 솔랭에서 다 얘는 느낌이 있다 해가지고 형들도
오, 좀 잘할 것 같아. 그래서 느낌이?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오케이, 오케이. 잘해가지고 꼭 롤드컵 내년에 갔으면 좋겠다. 엠에스아이부터 당장.
네.
<laughs> 알겠어. 그럼 건강히 잘 지내고 음식 같은 거 잘 챙겨 먹고.
네. 네.
야, 꼭 살쪄서 와야 돼.
네. <laughs> 한번 해볼게요.
<laughs> 그래, 그래. 화이팅하고 고생하고 다음에 또 연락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어, 안녕. 아이고, 근성이 잘 됐으면 좋겠네요. 멀리 가가지고 걱정되네. 매번 살 빠져가지고 걱정인데 잘 먹어서 한 사십 킬로그램 찍어서 왔으면 좋겠습니다. 근성이한테 많은 팬분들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성 화이팅! 그리고 소환 김준영 선수가 터키 갈라타사라이에서 아쉽게 이 위를 해서 롤드컵에 진출하지 못했는데요. 이번에는 멕시코 팀, 어, 롤드컵에 진출할 수 있는 팀으로 간다고 하니까요. 꼭 좋은 활약 펼쳐서 롤드컵에 왔으면 좋겠습니다. 소환 화이팅! 제가 LPL 소식들을 제대로 전달해주지 못했는데 더샤이 강승덕 선수가 중국팀의 웨이브팀으로 합류를 했고요. 중국에 도착해서 삼 주간의 자가격리 기간을 거치는데요. 이 주 이후에는 팀에 합류한다고 하니까요. 내년 스프링에는 활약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도인비 선수 이미 좀 알고 있었죠. 엘엔지로의 합류가 거의 기정사실화되고 있었는데 오늘 대마시아컵에서 엔트리 명단에서 나왔습니다. 대마시아컵은 약간 한국의 케스파컵이랑 비슷한 느낌인데요. 일반적으로는 일 군 선수가 아닌 이 군 팀이 많이 합류를 하는데 오, 엘엔지 그런 거 없어요. 주전 그대로 다 나갑니다. 알러 선수를 포함해서 타잔, 도인비 와 화려하고요. 그리고 레더코치까지 그대로 갑니다. 그리고 루키 선수 같은 경우는 아직 오피셜이 나오진 않았지만 브이파이브, 빅토리 파이브 팀으로 가는 게 어느 정도는 네, 기정사실화 되고 있는 것 같고요. 더샤이 선수와 루키 선수 결국에는 다른 팀으로 활약하게 됐네요. 그리고 이디지도 스프링 로스터를 발표를 했죠. 스카웃 선수와 바이퍼 선수 그대로 갑니다. 어, 제가 LPL 소식은 정확하게 알지 못해서 에프엠 코리아에 이분이 잘 정리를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디지 그대로 발표가 났고요. 엘엔지도 그대로 가고요. 쭉 한번 보세요. 샤오 선수가 top이 아닌 미드로 복귀를 했습니다. 아, 웨이보 팀 멤버 장난 아닌데요. 더샤이, 소프엠, 소드아트. 아이지 멤버 많이 바뀌었죠? 잘 모르겠네요. 브이파이브 이 빈자리 한국인 루키 선수 들어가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요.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또 봐요.